어, 어, 시작했네요. 아, 안녕하세요, 라이온입니다. 어, 일단은 어, 평소와 같이 오래, 뭐지, 뭐였더라? 제목이 뭐였더라? 오래, 오랜만에 돌아와서 어, 하하, 예, 제목 까먹었어요. 뭐야, 때리니까 잡았네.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집을 좁게 해서야 될란가 모르겠네. 이 엔딩을 어떻게 지을까 생각 중인데, 목표를 가지고 세워야 되는데, 음... 무슨 목표를 갖지? 딱히 다이아 이십, 이십 개 찾기? 좋았어. 그걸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오늘도 광질에 나서야겠군. 음, 그렇군. 뭐 철 더럽게 많네. 좋았어. 아, 가봅시다. 추추추추추. 음, 집에 저희 형이 있기 때문에, 에, 잡소리가 많이 들릴 수 있어요. 잡소리. 아, 여기는 뭐 거의 다 하는 것 같은데. 일자굴 파면은 뭐 재밌는 동굴이 하나 나오겠지? 아, 초반부터 자갈이라니. 아, 이 돌은 대체 정체가 뭐지? 정체를 모르겠네. 아, 자갈 이거 이거. 뭐라? 끝까지 없는 거야 동굴이? Redstone 나왔네? 그럼 여기가 거의 끝이란 소린데? 철이 있으면은 좋은 징조야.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있을 수도 있겠어? 그래, 석탄도 많이 캐자.
어, 어디 보자. 아, 좀 흙 좀 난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나오네. 어, 망가졌잖아. 좀 이따 철, 아, 이 동굴이 아예 안 나오네? 빡치는군. 차라리 다이아라도 나오지. 음, 빠밤빰빰빰빰. 음, <laughs> 대체 왜 없는 것이오? 오, 철이 있군. 음, 철, 철의 맛은 특별해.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맛이지. 나 또 더럽, 더럽군. 한마디로 더럽다는 소리예요. 절대로 철 먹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암 걸립니다. 와, 이렇게 파도 동굴이 아예 안 나오네. 자금 있으면 다야? 대체 왜? 왜? 어우, 예. 이건 바로 철이라곤 금인 줄 알았는데 말이야. 아, 이 주변에 다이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음, 갔다가 정리하고 이건 부수고 뿅. 좋았어. 와, 이건 심각했다. 응? 이건 심각했어. 어우, 제발 동굴 하나만 나와라. 광물만 계속 쳐 나오지 말고. 찔끔 찔끔찔끔만 나올 거면 왜 나오는 거야 대체? 기분 더럽게 말이야. 어? 씨, 깜짝아, 동굴 있는 줄 알았잖아 위에. 후, 진짜. 음, 무서운 곳이로군. 또 철이군. 어, 이번엔 좀 수확물이 많단 말이야. 철이 지금 몇 개 있지? 이십 개. 와우, 한 세트는 충분히 넘기겠는데? 집에 가면. 일단 돌을 좀 많이 캐야겠다. 돌로. 흥, 뭐 음흠. 자, 화장실에서 분노하는 그런 저의 형이, 네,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 이제 와, 진짜 진짜 이만큼 파는데요? 안 나오겠다 이거야? 야, 너, 너 그런 거 아니야. 어? 야, 사람이 의리가 있지. 정말 안, 안 나오겠다는 건가? 아니야, 말도 안 돼. 이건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부정할 거야. 난 절대 부정하게. 포기하자. 그래, 돌이 음, 많네. 돌. Step by step.
그냥 이만큼의 수확이라도 만족을 하자. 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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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소리가 많아지는군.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음, 지금 철이, 음, 자갈, 자갈이 필요해. 와, 빡친다. 아, 아, 자갈 있지. 이런 개등. 예, 뭐. 과연 엿 같은 상황이군. 이게 안 먹히나요? 요즘에? 어, 우치, 우치, 아이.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What the fuck. 안 먹히잖아 이거. 좀 올라간 다음에 해야겠다. 음, 좋았어. 그냥 이 상태로 올라가지 뭐. 그딴 빡치는 거 안 하고. 음, 아주 좋은 현명한 선택이야, 선택이야. 나가는 김에 석탄 좀 캘까? 한 개밖에 없군. 엿같군. 여긴 대체 어디지? 여긴 대체 어디야? 어, 새로운 동굴인가? 좋았어! 에이, 설마 끝난 건 아니겠지. 음, 역시. 근데 왜 이렇게 좁아 보임? 낚시를 아주 제대로 하는구만. 음, 좋았어.
아무런 수확 없이 가야겠군. 여긴 또 어디야? 음, 흠, 흠. 아, 나 진짜 이거 짜증나게 만든다 아주 그냥. 기꺼이 왔구만. 왜? 대체 왜? 으, 으악. 음, 밖에 어디지 대체? 아까 거기구만. 어, 그래. 여기야. 그 뭐지? 유레카가 무슨 뜻이지? 아, 몰라. 그냥 뭐 쓰기만 하면 되지 뭐. <clears throat> 음, 점프, 점프. 넌 왜 여기 있니? 오, 두 방. 이득이야. 맷집 단단한 손은 몇 방? 아, 세 방 오바죠. 돌갑옷은 없나? 막 가죽 갑옷, 그 다음 나무 갑옷, 돌 갑옷, 철갑바, 오컨 갑바, 다이아 갑바. 석탄으로 만들어진 갑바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건가? 안타까운 일이군. 어... 뭔데? 예. Yeah. 중지를 아주 환상적이게 하는구만. 어... 할 것도 없는데 나무나 캘까? 두 방. 이 동굴은 잊어버리자. 입구가 두 개였네. 음...
<clears throat> 첨벙. 탐방을 한번 해볼까? 요런 데는 어떤지. 아, 무섭네. 여기 바다도. 바다래? 바다? 강 아닌가? 강이겠지? 여기에 막 피라냐가 딱 스티브의 좆을 탁 물면은 스티브는 비명을 지르겠지. 아기가 없다면서. 음, 이제, 이제 숨이 다 들릴 때까지. 아, 초기화 됐어. 음, 가보는 거야. 은근 깊군. <clears throat>
괜찮아. 피자 오면 받아. 형 씻고 있을 테니까 피자 오면 받더라.
이쯤이면 철은 다, 아우, 뜨거워. 폰이 다. 여긴 그 추억의 장소? 기념으로 널 죽여주마. 자, 으아. 아, 수영할 수 있는 거 없나? 어, 좋았어. 저녁이 돼가고 있군. 사냥이나 한번 해보자. 음. 돼지고기 두 개, 집에 있는 건 대체 몇 개? 딱 집 앞에 수영장이 있으니까 아주 좋군. 으아, 역시 야생은 이렇게 할 게 없단 말이야. 어? 뭐지?
저기 장애인이 있다.
분명히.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이러면 안 되지. 뭐죠?
예. 예. 철이 다 날라갔습니다. 아, 저녁이 됐다. 갑바를 만들어야겠어. 이것만 충분히 만들고. 좋았어. 딱 이렇게 입는 거지. 창고에다 넣어두고. 아니지, 아니지. 이런 거 다 일단 정리를 해놓고 그때 사냥을 나갑시다. 집이 참 시끄럽네요. 저놈의 휴대폰 때문에. 아, 몰라. 일단은 사냥 갑시다. 사냥. 뭐라? 네 개가 왜 있는 거요? 아. 어? 아, 진짜. 이렇게 하고. 좋았어. 갑시다. 다 뒤졌어. 간나 새끼들. <gasps> 어, 뭐야? 야, 나 무서워. 어, 좋았어. 본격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음, 왜 이렇게 없지? 오씨. 좋았어. 일로와, 일로와. 혼내줄게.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제기랄. 거미다. 일로와. 거미 안녕. 오, 오, shit the fuck!
일로와. 일로와. 다 뒤져. 오면 다 뒤져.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씨. 다 뒤져, 다 뒤져, 어? 다 뒤진다고. 일로와. 뒤져, 그냥 확. 어씨. 일로와. 뒤진다, 너. 일로와. 좋았어. 자, 여기 스켈레톤. 자, 일로와봐. 무빙. 자, 무빙으로 피해를 주면서.
피자 받을 때 누나가 가서 계산, 계산하기로 했다고 해.
아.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참 걱정 많은 형이야. 자, 어, 씨, 깜짝, 어, moving, moving, moving. Oh yeah, moving, moving. 간다. Moving, moving. Oh yeah. Moving, 뭐야, 무빙. 이런 무빙이 어, 완벽하지 않았어. 집은 안전한가? 집 주위에 좀비는 없겠군. 너넨 다 꺼져. 너네 때문에 지금 뭐 좀비가 몰려올 수도 있잖아. 어디 갔어? 달리기는 더럽게 빨라가지고. 오! 오씨! 오씨! 터지지 마! 터지지 말라고! 터지지 말라고! 하... 그렇습니다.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반칙 반칙 반칙. 야, 집 부서졌는데 그렇게가 있냐? 야야야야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너무한데 이거 너무한데. 야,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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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다 한 명씩 상대해주마. 자, 좀비도 한 대, 두 대, 세 대 뒤지고, 어, 네 대, 네 대 뒤지고, 세 대, 네 대 다 뒤지고. 좋았어. 깔끔했어. 좋았고, 보수공사는 돌로. 이런 더럽게 깔끔하지가 않아. 오씨 깜짝아. 아, 너 뒤질래? 일로와. 집 단단한 새끼. 어, 호우. 그래, 알았어. 끝내면 될 거 아니야. 자, 어, 일단 시간도 이렇게 됐고 하니 여기서 오랜만에 돌아와서 야생이라니신가? 삼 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라이언이었습니다.